반갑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자, 유진로봇이 조정을 보였다가 살짝 이제 위로 움직였는데 음봉을 만듭니다. 그래도 제법 크게 움직이고 있어요. 시장도 지금 뭔가 반응을 하고 있죠. 삼월 상폐 시즌 앞두고 가능성 없는 종목들 정리하고 결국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 말은 뭐냐면요, 흔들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방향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진로봇 지금 포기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글로벌 증시도 뭔가 변화가 나오죠. 세계 최초 우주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역시 관련주들 움직이고 있는데, 이거는 영상 후반에서 제가 설명드릴 거고, 유진로봇도 역시 제대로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재료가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했잖아요. 우리가 차트 보면서 망설일 때 세력들은 그대로 스케줄대로 움직여요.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지 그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력 스케줄 기준을 알고 있다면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감으로 절대 하지 마시고 오늘 설명드리는 것 확인하셔가지고 지금 자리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유진로봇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로보틱스 일 세대 유진로봇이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죠. 로봇 산업 쪽에서 후발주자로 들어갔지만 주가는 최고의 속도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자, 로봇 산업은 이전에 철강, 석유, 화학 이런 것들처럼 처음에 딱 본격적으로 틀을 만든 다음에 엄청난 성장을 보였듯이 로봇 산업도 구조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인건비는 높아지고 있는데 현장에서는 사람을 못 구해요. 그 대체를 지금 로봇이 하고 있는데 인공지능과 만나면서 이제 실전에 다 쓰이고 있습니다. 물류, 유통, 생산 전 분야에 쓰이고 있어요. 이렇다 보니까 정부, 대기업의 동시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반짝 테마가 아닙니다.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죠. 이럴 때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세력들, 로봇 산업에서 어떤 종목을 먼저 선택을 할까? 자, 세력들은 결코 아무 종목이나 사지 않습니다. 어떤 종목을 사느냐? 바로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조건이 있는 종목들에 사들이기 시작해요. 그러면 어떤 조건이냐? 두 가지가 필요하죠. 하나는 주가를 올릴 만한 명분, 하나는 거기에 따른 스케줄, 일정입니다. 자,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물류 로봇으로 이제 해외 쪽으로 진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경쟁력을 갖고 있다라는 거고, 로보틱스 일 세대 업체인데 고성능 에이엠알 라인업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이렇다 보니까 글로벌 외신 쪽으로 호평을 받으면서 이번에 현대차 관련해가지고 아틀라스 효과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수급이 모일 수밖에 없죠. 결국 세력 입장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주가를 단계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논리가 만들어진 거죠. 한마디로 명분과 일정을 갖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력들은 언제 유진로봇을 언제 어떻게 움직이려고 할까? 그 답은 세력 스케줄에 이미 숫자로 찍혀 있어요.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력 스케줄이 발동을 하면 저는 자동으로 목표가를 계산을 합니다. 여기 close에 세력들이 매집 시작한 가격을 딱 넣어주면 자동으로 매수 가격, 목표가가 나와요. 자, 화면을 확대해서 보면 유진로봇 세력들이 매집 시작한 가격이 육천육백 원이고요. 아래 쭉 매수 가격 나오죠. 전략은 단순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가격대로 사가지고 목표가에 오면 차례대로 걸어주면 되는 겁니다.
일 차 목표가 이만 원. 자, 이백 퍼센트 상승 시나리오 적중 삼만 오천 원 얼마 안 남았거든요. 사백삼십 퍼센트 상승 시나리오 적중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올해 삼 차 목표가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요. 엄청 괜찮습니다. 올해 형성이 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저가에서 잡아가게 된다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만 제가 영상에서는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 이게 오픈하는 순간 수급이 바로 꼬여버립니다. 그러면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수익률이 떨어질 수가 있어서 모자이크 처리를 했어요. 자, 필요하시다면 요청을 해주시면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자, 목표가가 자동으로 계산이 된다고? 진짜냐? 진짜입니다. 제가 삼십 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한화오션 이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한화오션이 빨간 웅덩이 보이죠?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이에요. 여기 진입했을 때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고요. 밑으로 만 이천삼백 원까지 내려왔다가 삼만 팔천구백 원까지 올라갔는데, 자, 여기 보이시는 close에 제가 가격을 놓으면 자동으로 다 바뀝니다. 이만 오천 원 딱 넣어주면요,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보시면요. 자, 일 차 추가 매수 가격 만 칠천오백 원, 이 차 추가 매수 가격 만 이천오백 원 나오죠. 여기 만 이천삼백 원 딱 찍고 위로 튄 거예요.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삼만 팔천구백 원이거든요. 자, 일 차 목표가 정확하게 적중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화면을 조금 더 당겨 놓고 본다면은 그 뒤로 보세요. 이 차 목표가 구만 이천오백 원이었는데 구만 육천 원 달성했고 지금 삼 차 목표가를 향해 달려나가는 겁니다. 자, 사실 이 계산기는 제가 진짜 힘들게 구한 건데 코스피 상장된 천팔백 개 기업들 있죠. 삼십 년 동안 데이터 다 돌려보면 구십구 퍼센트의 적중률을 보입니다. 이걸 알면은 눌림목에서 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목표가를 찍으러 갈 수밖에 없는 이야기 나오기 시작했죠. 지난해 연말에 자, 올해 미국에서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행정명령 추진 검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국내 로봇주들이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이것 때문에 분위기를 타면서 한번 움직였거든요. 살짝 내려오고는 있는 상황인데 다시 움직일 수 있는 하나의 강력한 드라이브가 됩니다. 자, 이게 공식 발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세력들은 절대 가만히 있지 않겠죠. 급격하게 끌어올리든 흔든 다음에 다시 올리든 뭔가 변화가 나오게 될 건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 우리는 세력 스케줄 목표가가 있거든요. 이 목표가 아래에서 딱 걸어놓고 대응을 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목표가에서 흐름을 놓치잖아요. 정말 큰 고통이 따라옵니다. 전기차 테마로 급등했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이 당시에 제가 역시 목표가를 다 세팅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자, 삼 차 목표가가 삼십만 원이었습니다. 세력이 처음 매집 시작한 가격은 만 삼천 원이었고요. 자, 이 삼십만 원에 딱 오자마자 어떤 변화가 나왔느냐. 시가총액이 한 시간 만에 엄청나게 크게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 정도면은 세력들이 챙기는 신호이다. 더 갈 것 같지만은 우리는 이미 수익을 많이 챙겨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챙겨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는 삼십만 원에서 삼만 칠천팔백 원까지 빠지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눌린 가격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셨던 이 결과 있죠. 세력 스케줄로 대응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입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냐가 내 계좌 결과를 완전히 갈라버리는 거죠. 유진로봇도 똑같아요. 지금이 상투 잡고 빠지는 건지 조정을 보였다가 추가 상승을 보일 건지 이걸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죠. 이게 없으면은 상승장에서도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아요. 왜냐? 주가는 쉽게 안 올라갑니다. 바닥 잡고 올라가면요, 어김없이 눌림목을 주면서 올라가거든요. 왜냐? 이런 과정에서 세력들은 물량을 흡수하고요. 그리고 일정에 맞춰가지고 재료를 준비했다가 재료를 딱 풀면서 주가를 띄우거든요. 중요한 거는 눌림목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길고 우리 이 중에 하나라도 당해봐요. 신고가는 내 거 아닙니다. 남의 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거 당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영이랑 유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유진로봇의 세력 스케줄 목표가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거기 나와 있는 날짜 목표가에 챙기시면 되는 겁니다. 소통방 문의도 주시던데 숫자 영이랑 유진이라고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이용 가능하세요. 로봇 산업의 패러다임이 지금부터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 살짝 올랐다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앞으로 엄청나게 갈 수 있습니다. 목표가를 활용하시면 중간중간 눌림목 다 이겨내고 역으로 끝까지 지고 가면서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제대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수익률 대회 상위 입상자들이 계좌 회전율을 높일 때 쓰는 방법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수급이 강력하게 몰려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 있죠. 단기 급등주들 보시면은 이 차트에 거의 다 걸립니다. 회색 목표가가 일 차고요. 주황색이 이 차 목표가, 파란색이 삼 차 목표가거든요. 단기 급등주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여기서 걸리게 되는데, 휴라클 같은 경우에도 자, 삼천구백 원대에서 말씀을 드렸고 순간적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 터치를 했죠. 여기에 왔을 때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목표가라고 하는 거는 세력들이 이미 합의를 한 가격이에요. 여기서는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챙기면 되는 거예요. 내 계좌가 빨리 살아납니다. 우린 피티에스도 역시 마찬가지죠. 역시 강력하게 상승을 걸고 움직였는데 목표가에서 바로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사 일 만에 한 육십 퍼센트 움직였는데 별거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한 달 계산만 해봐도 완전 내 계좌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 단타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으로 하면은 열 번 중에 아홉 번 먹고 딱 한 번 물리는 순간 끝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세력들이 만들어낸 신호로 접근을 하게 되면 수익률도 확 올라가고 결과값도 좋아져요. 여기 보시면 오 분 차트인데요. 여기에 다이아몬드 신호가 보이시죠? 자, 이게 나오는 순간 바로 거래가 붙어버리면서 순간적으로 급피치를 보입니다. 오늘 에스제이그 상한가 바로 가버렸죠. 오늘 이렇게 등락률 육십사 퍼센트 보이는 종목인데요. 이런 종목도 자세히 보시면 어때요? 개장하고 순간적으로 위로 움직였지만 다 밀려버렸죠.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지 않습니다. 안 나오는 애들은 굳이 공략할 필요가 없어요. 물리는데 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여러 종목을 쭉 살펴봐도 역시 보시면요, 다이아몬드 신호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다시 상한가를 직행을 합니다. 전부 같은 신호에서 나옵니다. 거래가 터지고 순간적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아무 곳에서나 신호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단기 급등주랑 단타 이 두 개의 매매법으로 나도 활용을 해보고 싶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영 번 그리고 단단이라고 같이 붙여서 보내주시면 제가 가장 좋은 종목 한 종목씩 선별해가지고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에 대한 패러다임이 바뀌면요, 반드시 돈은 여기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그 흐름을 주도한 기업들은 새로운 역사를 쓰죠. 전기차 테슬라 상장 이후에 삼천삼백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자, 인공지능 엔비디아 사십칠만 퍼센트, 컴퓨터 선두주자 마이크로소프트 사십삼만 퍼센트, 그리고 스마트폰의 애플 이십오만 퍼센트 상승을 보였습니다. 전혀 놀랍지 않아요. 그 핵심 산업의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나온 결과입니다. 자, 그리고 세계 최초로 민간 기업이 주도하는 이 우주 산업으로 지금 돈이 몰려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스페이스X의 기업 공개 앞두고 분위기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에는 십 년, 이십 년 적금 넣듯이 모아간다면 수십만 퍼센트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조선경제에서는 다른 주식 팔아서라도 사야 된다, 이렇게 공격적인 기사도 내놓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 보면 전원주 선생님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오 년간 존부해가지고 뭐 팔백억을 벌었니, 뭐 금은 네 배를 벌었다, 사천이백 퍼센트 수익 났다, 엄청난 얘기가 나오죠. 오늘 주식 상품으로 소개시켜드릴 이 종목, 그 이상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기업이에요. 다만 돈이 흘러가는 그 순서만 제대로 파악하시면 됩니다. 우주산업은 결국 예산하고 맞물려 있습니다. 군사위성, 여기가 가장 많은 돈이 배정이 되고요. 여기 관련된 기업들은 록히드 마틴, 노스롭 그루먼, 알티엑스, 국내 기업들은 한화시스템, 엘아이지 넥스원, 쎄트렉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돈이 흘러가는 곳이 저궤도 위성통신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스타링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쪽인데 관련 기업들은 스페이스X, 아마존, 국내 같은 경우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에이피위성, 그리고 인텔리안테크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발사체예요. 그리고 우주 감시. 그런데 여기는 국가 독점 사업이라서 뚫기가 어렵습니다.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많은 기업들 중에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 수십만 퍼센트 갈 수 있는 종목은 뭐냐? 당연히 예산이 투입돼야 돼요. 그리고 그 예산은 실제 매출을 일으키고 있고 우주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필수 기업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 추스려 보면 국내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퍼센트, 미국 쪽은 사십 퍼센트 정도로 포트폴리오 구성하면 최고라고 봐요. 그런데 나는 미국 주식은 한 번도 투자 안 해봤는데 걱정이 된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소통방에서 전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미국은 수익 나면 세금 많이 냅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 세금으로 수억, 수십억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비중 사십 퍼센트 가져가는 게 제일 적당해요. 자, 결국 이런 기업들은 군사 위성 관련해가지고 위성 숫자가 계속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수주를 계속 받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떤 종목이냐? 영상에서 제가 오픈을 하면 수급이 다 꼬여버립니다. 소통방에서 확인 가능해요. 소통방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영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소통방 입장하는데 내가 시간이 너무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숫자 영이랑 우주라고 보내주시면 자, 개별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숫자 영을 보내주셔야 제가 제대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고요. 앞으로 뉴스에서 독자 그리고 자주, 자, 그리고 우주 안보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면 이때 거래량을 보세요. 거래량이 줄지 않잖아요. 아, 그러면 움직일 준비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움직이는 공식이기 때문에 기억하시면 돼요.
자, 주식 부자들은 결코 올라가고 있는 종목 사들이지 않습니다. 앞으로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잡아가지고 묻어두는 거죠. 그 확신은 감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정보에서 나옵니다. 제가 이미 세력 스케줄로 큰 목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달 한 십만 원이든 삼십만 원이든 적금 들듯이 꾸준히 잡아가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 백만 원만 딱 넣어가지고 묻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 뉴스에서 보게 될 그 수익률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잠시 화면 멈추세요. 문자 먼저 보내주시고 지금 보내시는 이 문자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수익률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